유럽의 중심에는 꽤 현대적인 나라가 있습니다. 이곳은 사람들이 자유롭게 살고 발전된 도로와 멋진 건축물을 즐길 수 있는 장소입니다. 아마도 당신은 이 나라를 유명한 도시 비엔나 덕분에 인식할 수 있을 것이며 또는 호주와 이름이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오스트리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으며 이 나라는 분명 유럽에서 가장 두드러진 나라 중 하나입니다. 오스트리아의 지도를 보면 즉시 해안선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륙국인 오스트리아는 많은 다른 나라와 국경을 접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체코공화국은 북쪽에 가장 인기 있는 이웃국 중 하나이며 동쪽에는 슬로바키아와 헝가리가 있습니다. 쉥겐 협정 덕분에 쉥겐 지역 내에서 국가 간 경계를 쉽게 넘나들 수 있습니다. 남쪽에는 슬로베니아와 이탈리아, 서쪽에는 스위스, 리히텐슈타인, 독일이 있습니다. 이는 오스트리아 거주자가 빠른 주말 여행을 원할 때 쉽게 이 나라들로 여행하며 그들이 제공하는 것들을 즐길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엔나, 역동적인 수도를 가까이서 살펴보면 이 도시는 중요한 다뉴브 강에 의해 우아하게 나뉘어져 있음을 알게 됩니다. 많은 다른 수도들처럼 도시의 분주한 관광 생활은 강의 서쪽에 집중되어 있으며 많은 유명한 명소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강의 이쪽은 문화적, 역사적 및 사회적 활동으로 가득 차 있으며 비엔나의 매력의 중심이 됩니다. 웅장한 궁전에서 번화한 시장에 이르기까지 이 지역은 도시의 풍부한 유산과 현대적인 활기를 담고 있습니다. 빈의 인구는 등록된 사람과 등록되지 않은 사람 모두 합쳐 약 200만 명으로 수도 도시로서 꽤 관리하기 좋은 수준입니다. 오스트리아의 총 인구가 900만 명인 것을 고려하면 거의 4분의 1인 250만 명의 주민이 빈이나 그 주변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오스트리아의 면적은 84,000제곱킬로미터이며 그라츠와 잘츠부르크와 같은 다른 유명 도시의 본고장이기도 합니다. 한정된 도시 수에도 불구하고 오스트리아는 그 땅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국토의 62%는 알프스 산맥으로 덮여 있습니다. 이러한 인구 규모에 비춰볼 때 도시 개발을 위한 충분한 토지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축구를 좋아한다면 오스트리아 비엔, 라피드 비엔, 슈투르그라스, 잘츠부르크 같은 팀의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 팀들은 각자의 도시를 대표합니다. 빈으로 돌아가서 2024년에 여러 연구기관이 빈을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로 평가한 점을 언급해야 합니다.
항상 1위를 차지하지는 않지만 빈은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중 상위 5위 안에 항상 랭크됩니다. 사실 빈은 2018년에 세계에서 가장 좋은 살기 좋은 도시로 선정되었습니다. 빈은 이와 관련해 취리히와 종종 경쟁합니다. 결국 오스트리아 사람들과 더 나은 삶을 위해 오스트리아로 이사하는 사람들은 운이 좋다고 느껴야 합니다. 스위스의 취리히와 오스트리아의 빈은 유럽의 자랑입니다. 물론 빈이 아름다움과 분위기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스트리아는 작은 규모에도 불구하고 가장 오래되고 풍부한 역사를 가진 나라 중 하나라는 점은 중요하다. 오스트리아라는 이름은 996년에 처음 등장했으며 독일어 단어인 오스트로에서 유래했다. 오스트리아 사람들은 실제로 자신의 나라를 오스터라이셰라고 불렀다. 이 단어는 동쪽 나라를 의미한다. 오스트리아라는 이름은 본래 이름의 라틴화된 버전이라고 할 수 있다. 이후 몇 세기 동안 오스트리아의 명성과 명성을 가져다준 중요한 왕조가 등장했다. 오스트리아 하프스부르크 왕조는 수십 년 동안 오스만 제국과 전투를 벌였다. 그 후 오스트리아는 15세기의 가장 위대한 국가 중 하나가 되었다. 하프스부르크 통치 이후 오스트리아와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은 세계 역사에 계속해서 영향을 미쳤다. 그러다가 제1차 세계대전이 시작되어 정치 지형을 극적으로 변화시키고 제국 시대의 종말을 알렸다. 오늘날 오스트리아를 포함한 대부분의 이전 제국 국가는 공화국과 민주주의로 변모하여 제국의 과거와는 전혀 다른 변화를 반영하고 있다. 현재 오스트리아는 세계에서 가장 번영하는 국가 중 하나로 높은 1인당 소득을 자랑한다. 여러 자료에서는 오스트리아를 20대 가장 부유한 국가 중 하나로 순위 매기고 있다. 예를 들어 포브스는 2024년 부자 국가 목록에서 오스트리아를 14위로 평가하고 있다. 이는 오스트리아의 연간 1인당 소득이 약 5만 9천 달러임을 의미한다. 오스트리아는 또한 생산 및 브랜드 분야에서도 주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레드불, 스파 슈퍼마켓, 스와로브스키 보석과 같은 잘 알려진 글로벌 브랜드가 오스트리아에 본사를 두고 있다. 슈퍼마켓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오스트리아, 특히 빈을 방문한다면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열려있는 주요 슈퍼마켓을 찾기 어려울 것입니다. 주말 동안 짧은 방문을 계획하고 있다면 미리 식료품 쇼핑을 챙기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시겠지만 오스트리아의 공식 언어는 독일어입니다. 인구의 상당 부분이 바이에른 독일어를 사용합니다. 슬로베니아어와 헝가리어도 널리 사용됩니다. 2%의 인구가 터키계이며 또 다른 2%는 세르비아계 또는 보스니아계입니다.
이들 소수민족 공동체는 일반적으로 모국어를 사용합니다. 통계에 따르면 오스트리아 인구의 82%가 오스트리아 사람이며 독일어를 구사합니다. 시내를 돌아다니다 보면 대부분의 간판이 독일어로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독일어 사용의 광범위함을 반영합니다. 또한 오스트리아 사람들은 역사적으로 항상 교회와 기독교를 수호해왔습니다. 이 점에서 오스트리아 사람들은 독실한 가톨릭 신자로 볼 수 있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인구의 55%가 기독교인으로 주로 가톨릭 신자이며 5%는 개신교인으로 25%는 비종교인으로 분류됩니다. 무슬림은 인구의 약 8%를 차지합니다. 나머지 소수민족에는 유대인과 다른 종교 신자들이 포함됩니다. 주목할 만한 것은 무신론자 및 비신자들이 인구의 25% 이상을 차지하는 것으로 추정된다는 것입니다. 체코 공화국과 마찬가지로 오스트리아는 특히 18세에서 50세 사이의 비신자들이 상당수 존재합니다. 일반적인 국가 정부에서 일상생활로 눈을 돌리면 수도 비엔나가 차분하고 정돈된 분위기로 당신을 맞이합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목적지로 자전거를 타고 가는 사람들, 경적을 울리지 않고 깨끗한 거리를 따라 달리는 자동차, 돌아다니는 보행자를 볼 수 있습니다. 바닥에 쓰레기가 거의 없는 비엔나에서는 주민들이 책임감 있게 쓰레기를 녹색 통에 버립니다. 유리병은 녹색 뚜껑이 있는 통에, 종이와 플라스틱 폐기물은 노란색 뚜껑이 있는 통에 버립니다. 비엔나에는 건축적으로 가치 있는 건물이 풍부하게 있으며 각각은 역사적이고 미학적으로 독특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이들 대부분의 건물은 청정한 흰색과 우아한 색조로 정교하게 건축되어 시대를 초월한 매력을 반영합니다. 이 수색이 된 건축물들은 마치 어제 지어진 것처럼 거의 완벽하고 웅장하게 서 있습니다. 그들의 장엄함은 세월에 의해 축소되지 않습니다. 비엔나의 매혹적인 거리를 거닐다 보면 사진을 찍기를 기다리는 웅장한 건물들이 매 코너마다 모습을 드러냅니다. 각 건물은 도시의 풍부한 건축 유산을 증명합니다. 그중 하나의 걸작이 번화한 도심에 있는 링스트라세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것은 훌륭한 건축 덕분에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의회 건물 중 하나로 널리 알려진 오스트리아 의회 의사당입니다. 유명한 덴마크 건축가는 1873년부터 1883년까지 이 건물을 정교하게 설계하였으며 이 프로젝트는 10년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오늘날 여러분이 보는 이 건물은 원래와 정확히 동일하지 않습니다. 국회의사당은 제2차 세계대전 중에 심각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러나 끈질긴 오스트리아인들은 원래의 설계를 벗어나지 않고 painstakingly 복원하여 1956년에 대중에게 성대히 재개방했습니다.
여러분은 이 아시안 소녀처럼 건물 앞에서 사진을 찍거나 더 나아가 내부를 구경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또 다른 웅장한 건물인 비엔나 시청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중요한 건물 위에서 항상 펄럭이는 오스트리아 국기를 볼 수 있습니다. 오스트리아 국기는 빨간색과 흰색 수평 줄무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부는 이것이 현재까지 사용되고 있는 가장 오래된 국기라고 말하며 그 기원은 12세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전설에 따르면 빨간색은 포위 중 오스트리아 공작의 외투색을 나타내고 흰색은 가운데에 오염되지 않은 부분을 의미합니다. 비엔나의 환상적인 건축물들을 탐험하다 보면 지칠 수도 있습니다. 이들처럼 도시 곳곳에 마련된 축제 중 하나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음료나 스낵을 즐길 수 있습니다. 축제 직원들과 참석자들 사이의 분위기는 편안한 것처럼 보입니다. 직원들과 방문객들 모두 평온함을 즐기는 것 같습니다. 주변을 앉아서 관찰하다 보면 갑자기 교통 속에서 마차와 피아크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비엔나에서 마차 타기는 특히 유명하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전사들은 도시의 가장 인기 있는 관광지에서 고객을 태우고 말로 도시를 투어합니다. 그들은 단순히 돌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방문하는 장소에 대한 설명도 제공합니다. 이러한 마차 투어는 현대의 발명품이 아닙니다. 체코 공화국과 오스트리아와 같은 중부 유럽 도시의 마차 전통은 17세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 형태의 교통수단은 이러한 사회에서 문화적 상징이 되며 현대 오스트리아의 향수를 더합니다. 또한 관광업으로 생계를 꾸리는 사람들을 지원합니다. 대부분의 마차 운전사는 남성이지만 가끔 여성 운전사를 볼 수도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말들은 이 전통에 큰 부담을 지고 있습니다. 비엔나의 도로는 매우 기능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거의 모든 주요 도로에는 자전거와 보행자를 위한 별도의 경로가 있습니다. 자전거 도로와 전기 스쿠터 도로에서 걷는 것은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는 사람에게 부딪힐 수 있어 양쪽 모두에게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비엔나 주민들은 도시의 청결에 큰 자부심을 느껴 담배꽁초를 바닥에 버리는 것을 억제합니다. 자전거 도로 옆에는 담배꽁초를 위한 오렌지색과 회색의 플라스틱 용기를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비엔나의 안전 수준은 매우 높습니다. 도시의 많은 주요 장소에는 경찰 순찰이 있습니다. 이러한 순찰은 비정상적인 상황이 발생하지 않는 한 사람들에 간섭하지 않아 주민들과 방문객들이 안전하게 돌아다닐 수 있게 합니다. 일부는 차로 순찰하고 다른 이들은 거리 모퉁이에 모여 있습니다. 비엔나는 공공장소에 편리하게 위치한 다양한 자동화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유용한 편의시설 중 하나는 체중 측정 장치입니다. 사람들은 버스 정류장 근처에 위치한 이 장치에 쉽게 올라가 자신의 체중에 대한 최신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서비스는 무료 음용수 스테이션으로 이는 태양에너지를 이용해 기가 막히게 냉각됩니다. 이 스테이션에서 얼음처럼 차가운 물을 받아 병을 채울 수 있으며 마치 매장에서 사는 것처럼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 물은 종종 병에 든 물보다 맛이 더 우수해서 입맛을 즐겁게 합니다. 비엔나는 유로를 사용하며 유럽에서 가장 비싼 도시 중 하나라는 점을 알고 계실 겁니다. 따라서 비엔나에 있는 동안 물을 사는 대신 이러한 무료 냉수 스테이션을 이용하는 것이 상당한 절약이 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슈퍼마켓이 문을 닫는 주말에는 지하철역에서 터키인과 남아시아인이 운영하는 키오스크에서 물을 사면 과대한 비용을 부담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키오스크는 일반적으로 반리터 병을 약 1.5유로에 판매하며 이는 빠르게 누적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도시를 탐험하며 목이 마르면 추가 비용 없이 갈증을 해소할 수 있도록 관광객이 많이 찾는 지역에 이 스테이션을 찾는 것이 현명합니다. 또한 반려견과 함께하는 사람들도 이러한 스테이션을 종종 이용하여 애완동물을 수분 공급하고 시원하게 해주어 비엔나를 탐험하는 동안 모두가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돕습니다. 비엔나에서 발견되는 또 다른 특징은 아랍 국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공공 물뿌리기 냉각 포인트입니다. 비엔나의 기후가 아라비아에 비해 훨씬 온화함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냉각 포인트는 대중에게 제공됩니다. 더위에 지쳤다면 이 물뿌리기 아래 서서 몸을 식힐 수 있어 더운 여름날에는 정말 유용합니다. 이제 이 도시의 매우 찬사를 받는 교통 시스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비엔나의 교통 시스템은 매끄럽고 효율적으로 운영됩니다. 공항과 시내 간 이동을 원하신다면 오스트리아 정부에서 두 가지 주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첫 번째는 시티 공항 열차로 공항에서 시내까지 단 16분 만에 이동할 수 있는 빠르고 고급스러운 서비스입니다. 그러나 이 옵션을 비싸서 티켓 가격이 1인당 15유로입니다. 두 번째 옵션을 더 저렴한 S7 기차로 시내를 통해 더 긴 경로를 통과합니다. 이 도시의 지하철과 기차 시스템은 다소 오래되어 문을 수동으로 열어야 합니다. 지하철과 기차 시스템을 이용하려면 티켓이 필요하지만 체코 공화국과 같은 터널식 통로는 없습니다. 이는 일부 사람들이 요금을 지불하지 않고 기차를 이용할 수도 있음을 의미합니다. 비엔나의 급행 교통 시스템은 유반으로 알려져 있으며 지하철역에서 다양한 색상의 유표지를 볼 수 있습니다. 짧은 거리를 이동하기 위해서는 트램이 최고의 옵션입니다. 이 도시의 거의 모든 거리에는 트램 시스템이 있어 사람들이 걷지 않고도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지하철과 트램의 단일 승차권은 약 3EUR로 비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간 교통카드를 구매하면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물론 도시에는 택시가 있지만 화폐 가치가 낮은 나라 출신이라면 택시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10km 이하의 거리에도 50유로와 같은 터무니없는 요금을 청구할 수 있으며 이는 오스트리아에서 흔한 일입니다. 비엔나에서 이동 중에 간단한 식사를 원하신다면 약 50만 명이 터키인이 거주하고 있어 도너 케밥 산업을 지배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두세요. 이 작은 레스토랑들은 독일 및 오스트리아 취향에 맞춘 도너 케밥을 판매합니다. 비엔나 전역에서 터키 도너 케밥 가게를 찾을 수 있으며 아랍 및 아시아 관광객들에게도 매우 인기가 많습니다. 비엔나에서 꼭 방문해야 할 또 다른 명소는 합스부르크 궁전입니다. 궁전 부지는 광대하며 사람들은 주변 잔디밭에서 휴식을 즐깁니다. 역사적으로 합스부르크 왕가가 겨울 거주지로 이 궁전을 사용했습니다. 궁전은 그 시대의 왕과 여왕의 유물이 소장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스트리아 여왕 마리 앙투아네트는 이 궁전에서 빵이 없다면 케이크를 먹게 하라 라는 유명한 말을 했다고 전해집니다. 600년 이상 우뚝 서 있는 이 궁전은 비엔나 황제 궁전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궁전과 도시의 거리의 아름다움을 감안할 때 비엔나의 자동차들이 멋지게 보이는 것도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도시의 운전자는 교통규칙을 철저히 준수하며 도로에서 보이는 대부분의 차량은 독일의 주요 브랜드에서 나온 고급차입니다. 2020년 모델보다 오래된 자동차를 찾기란 어렵습니다. 도로 위의 차량들은 인상적이며 고급스럽고 품질이 뛰어나 연평균 1인당 소득이 약 6만 달러인 오스트리아 도시의 부유함을 반영합니다. 사람들의 평균 월급은 4천에서 5천 유로입니다. 이는 사람들이 자동차를 선택할 때 그런 사치를 감당할 수 있게 해줍니다. 유명 자동차 제조업체의 공식 웹사이트를 보면 비엔나에서 신형 토요타 자동차가 2만에서 3만 유로에 판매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독일의 대기업인 메르세데스와 BMW의 신모델은 3만에서 6만 유로에 해당합니다. 이런 가격은 신차에 비해 비싸게 느껴질 수 있지만 중고 모델은 절반 가격에 찾아볼 수 있습니다. 도로에서 볼 수 있는 고급 모델들을 감안할 때 오스트리아 사람들은 새 자동차를 구매하는 것을 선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엔나의 진정한 중심지는 슈테판 광장입니다. 지하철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이곳에는 모든 유명 브랜드와 유명한 성 슈테판 대성당이 있습니다. 믿음과 상관없이 성당의 건축물은 처음 보는 순간 감탄을 자아냅니다. 모든 국적의 대규모 인파가 성당 주변에 모여 그 아름다움을 감상합니다. 성당을 바라보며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다양한 각도에서 그 장엄함을 사진으로 남기는 것입니다.
슈테판스플라츠는 도시의 주요 광장으로 수천 명의 사람들이 동시에 수용될 수 있을 만큼 매우 넓습니다. 이로 인해 활동의 중심지가 되며 관찰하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여기에서는 오스트리아 사람들의 전반적인 외모를 관찰할 수 있는데 그들은 다른 유럽인들에 비해 대체로 그렇게 크지 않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오스트리아 남성의 키는 약 180cm이고 여성은 약 161cm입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남성과 여성 모두 독특한 파란색 또는 녹색 눈을 가진 경우가 많아 오스트리아인들 간의 공통된 특징이 됩니다. 얼굴 특징은 특히 여성들 사이에서 작고 아담하여 이들의 독특하고 섬세한 외모를 더해줍니다. 오스트리아인들은 털색은 검고 피부는 밝은 편이지만 대체로 자연스러운 금발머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그들이 독일인이나 스웨덴인과 유사한 얼굴 유전자를 가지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노인과 중년층은 대체로 진지한 태도를 보입니다. 비엔나의 광장에서 18세에서 25세 사이의 젊은 사람들은 더 많이 웃는 경향이 있는 반면 연령대가 높은 사람들은 더 단호하고 엄격하게 보입니다. 젊은 오스트리아인들은 카메라에 수줍어하지 않으며 기꺼이 웃고 포즈를 취합니다. 이는 그들이 신체적으로 건강하고 정신적으로 만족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또한 이곳 사람들은 부유하고 잘 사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비엔나에는 전반적인 따뜻함이 부족합니다. 체코 공화국 프라하로 북쪽으로 단 4시간 여행하면 더 따뜻한 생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엔나에서는 이러한 따뜻함이 결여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엘리트처럼 보이며 마치 에고 경쟁이 벌어지는 듯 보인다. 모두가 정상에 서 있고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두지 않는 것처럼 느껴진다. 물론 이것은 단지 내 관찰일 뿐이며 실제 상황은 정반대일 수도 있다. 체코처럼 오스트리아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문신을 하고 있다. 비엔나에서는 거리 청소부에서부터 일반 시민들까지 모두 예기치 않은 곳에 문신과 피어싱을 하고 있다. 이것은 개인이 자신의 몸에 대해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다양한 사회를 나타낸다. 비만인 경우에도 비엔나에서는 사람들이 판단하거나 쳐다보지 않는다. 이 나라는 대마초에 관한 자유로운 정책도 가지고 있다. 특정 양의 마약 성분을 포함한 제품은 비엔나와 오스트리아에서 판매가 합법이다. 흥미롭게도 오스트리아의 거지는 다른 나라의 거지들보다 더 건강하고 젊으며 잘 가꾸어진 경우가 많다.
이 사람은 단순히 재미로 구걸을 하는 것처럼 보인다. 그들은 부유한 파트너를 쉽게 찾을 수 있다. 적어도 이 어린 소녀는 음악을 해 돈을 벌려고 노력하고 있다. 그러나 전직이 제한된 팔을 잃은 남자처럼 진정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도 있다. 하지만 이러한 이미지에 속지 말라. 비엔나에서 노숙자나 구걸하는 사람을 만날 가능성은 상당히 낮고 대다수의 인구는 높은 삶의 질을 누리고 있다. 비엔나 중심부에는 사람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쇼핑 이상의 활동이 부족하다는 것을 느꼈다. 성당도 없었다. 광장에 생명과 활기를 불어넣는 무용수, 음악가, 화가 또는 다른 공연자들이 흔히 존재하는데 광장의 구석구석을 다 돌아본 후에도 가게와 카페에 드나드는 사람들 또는 걷고 있는 사람들만 보였습니다. 이는 다른 유럽 수도들과 비교했을 때 도시의 다소 흐릿한 인상에 기여하고 이들 도시는 종종 활기찬 거리 공연과 문화활동으로 북적입니다. 그러나 젊고 푸른 눈을 가진 아름다운 소녀들과 부유해 보이는 매력적인 남성들이 거리에 우아함을 더하는 모습은 많이 보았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 나라가 매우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수도에서 안 좋은 일이 일어날 확률은 1%도 안 될 것이며 이는 방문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한 도시 중 하나라는 뜻입니다. 위험한 개를 만날 확률도 낮으며 도시에서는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조치를 취했습니다. 유기견을 보지 못했고 사람과 함께 있는 개들은 보호용 입마개를 착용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개들이 공격적이 되어도 물릴 수 없음을 의미하여 주민과 관광객 모두에게 추가적인 안전을 제공합니다. 도시의 능동적인 동물 관리 접근 방식 덕분에 누구나 비엔나에서 무질서한 동물에 대한 걱정 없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박물관을 방문하거나 대형 쇼핑 지역을 걷는 것이 지루해진다면 이 도시는 또 다른 대안을 제공합니다. 비엔나에는 아름다운 강이 있습니다. 강 주변 지역에는 아름다운 보트와 가족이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도시 중심부에 지친 사람들은 다뉴브 강변의 벤치에 앉아 가족과 함께 아이스크림을 즐기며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분주함에서 벗어나 평화롭고 조용한 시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비엔나에 살 것을 고려하고 있다면 임대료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비엔나의 아파트는 일반적으로 작습니다. 전형적인 1베드룸 아파트는 약 45제곱미터이며 월 1,500유로 정도의 비용이 듭니다. 60제곱미터 이상의 2베드룸 아파트는 월 2,000유로 이상에 쉽게 임대됩니다.
따라서 오스트리아에서 편안하게 살기 위해서는 1bedroom 아파트에서도 순수월 수입이 약 3,000유로는 되어야 합니다. 내 식구가 평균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 도시에서 5,000유로 이상의 순수 수입이 필요합니다. 오스트리아를 짧게 방문한다면 유명한 오스트리아 요리인 슈니첼을 꼭 먹어봐야 합니다. 일부 레스토랑에서는 닭고기와 슬라이스 레몬, 감자 샐러드와 함께 제공하기도 합니다. 또한 송아지 고기로 만든 슈니첼을 비슷한 방식으로 제공하는 곳도 있습니다. 또한 오스트리아는 다른 유럽 국가들보다 알코올에 대한 내성이 더 높습니다. 예를 들어 일반적인 알코올 음료에서 순수 에탄올을 최대 20g까지 허용하며 이는 다른 유럽 국가들이 허용하는 양의 2배입니다. 오스트리아에서 눈에 띄는 인물들에 대해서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음악가인 모차르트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될 것입니다. 심리학 분야에서 잘 알려진 지그문트 프로이드 또한 오스트리아 사람입니다. 로스차일드 가족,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가족 중 하나의 많은 구성원들은 오스트리아 시민이었습니다. 오스트리아와 비엔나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와 같은 더 많은 비디오를 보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